뭐 대부분 어떻게 쓰는지도 잘 몰라요. 수백 가지 있는 기능 안 써요, 안 써. 그런 거 안 해도 우리는 충분한, 그보다 훨씬한 다양한 무엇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촉각이에요. Oh my science. 그래서 촉각, 구체 손, 손의 복권이 지금 드디어 인류를 반격하고 있습니다. 시각의 독재에 대해서 드디어 너무나 많이 당했고 너무나 많은 부작용이 속출하니까 드디어 촉각이 드디어 참고 있다가 못해갖고 아니야 라고 소리친 메아리가 지금 우리 사회에 바로 원래 촥 가시권에 들어왔어요. 그게 뭐냐면 손글씨 쓰기. 박수, 박수, 박수. 드디어 오 왔구나. 드디어 반격이 시작되는구나. 살았다.
아.
드디어 촉각의 반격이 시작됐구나. 손의 반격. 숨죽이고 이십 년 동안 참았던 촉각이, 마샬 맥루한이 이야기했던 거는 우리 인류의 문화의 본질은 시간의 압도적인 그 구십 퍼센트 시간은 청각하고 보칼, 구술의 시대였다는 거예요. 구술. 그런데 이 시대가 바로 천사백 년도를 기점으로 해갖고 뭘 바뀌냐면 인쇄술이 보급되면서부터 시각인데, 이 시각은 좋게 이야기하면 논리적 시각이에요. 개인화된 시각이에요. 개인화된 시각하고 논리적 시각이 바로 개체성의 독립을 갖고 왔다는 거예요. 바로 개인주의, 개인의 독자성을 확보시켜줬다는 거예요. 개인의 독자성이 모여갖고 바로 국가를 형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미국 같은 나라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개인의 자유를 일부 반납해갖고 바로 헌법 하에 바로 되잖아요. 총의 소유권은 반납하지 않았잖아요. 개인의 야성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예요. 미국 사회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게 총기 문제는 우리는 잘 이해를 못하는데 그게 간단치 않은 문제라는 느끼잖아요. 미국의 건국은 개인의 자유를 일부 줄여갖고 오십 주의 헌법 시스템을 만들면서 개인의 자유 일부를 할양해갖고 넘겨줬다는 거예요. 그래도 못 넘겨주는 게 있다. 그만큼 개인의 자유가 사실은 프랑스 대혁명부터 인류를 쓰나미 물결처럼 덮쳤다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시각의 바로 인쇄술이 가져준 파생상품이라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스마트폰이 국민국가나 개인하는 민주주의 가지고 하는 장점이 어마어마하게 있었잖아요.
네.
그거는 깊이의 차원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시각이 원래 갖고 있는 깊이의 차원, 그게 다시 의미의 차원으로 바뀌어지면서 개인의 독자성이 건전한 독자성이었는데 지금은 깊이 차원이 사라지고 이 차원 평면의 반사적 시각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납작해진.
납작해버렸다는 거예요. 요 손바닥에 들어있간에 집중을 강요해버린다는 거예요. 음. 집중의 강요가 바로 배타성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옆에 누가 있어도, 오늘 내가 케이티엑스 타고 갔어요. 아무도 옆 사람하고 대화하지 않는 거. 아, 책도 안 읽고. 뭐가 사라졌나 하면 창밖을 보는 사람이 사라진 시대. 어느 누구하고도 대화하지 않는 시대.
아.
대화는 하긴 해요. 누구하고 하느냐 하면 물론 뭐 친구나 가족 그런 대화는 하는데 음. 타인하고 대화를 하지 않는다. 내하고 관련 없는 사람하고 대화가 정확하게 사라진 시대입니다. 지금 그게 왜 그렇게 됐는가가 우리는 각자 고립된 섬이 된 거예요. 그게 인쇄술이 갖고 온 독자성이에요. 그게 끝판왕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옛날 삼십 년 전에 텔레비 드라마에 여로란 드라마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방송 사상 시청률이 그때 어쩌냐면 칠십 퍼센트가 넘었었어요. <laughs> 상상할 수 있나요? 여로란 말이 한 여자의 일생의 그거잖아요. 이미자 우리 선생님이 불렀던 그 노래 참 너무 이렇게 가슴이 와닿아요. 그 그때 당시 박 대통령, 대통령부터 전 국민이 그 시간은 그걸 봤다 하잖아요. 모든 사람이 그때는 한마음 한 뜻 그랬어요. 그거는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동시에 같은 시간, 같은 공간, 같은 느낌을 공유한 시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은 사천, 오천만이 각자가 각자의 세계에 함몰돼 간 거예요. 텔레비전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텔레비전은 시각 위주는 하지만은 그 배경 드라마 스토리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입체화된 시각이 본래 그 기능, 시각 중심으로 통합을 한 그 드라마가 전개가 됐기 때문에 그게 느낌의 공간의 세계를 펼쳐가고 전 국민이 같이 느꼈던 그거였어요. 그 힘으로 우리나라가 경제 개발하고 나중에 민주화까지 하고 모든 게 일어났던 게 전 국민이 함께 텔레비 본 그 드라마 그 힘입니다. 예, 그때 했던 게 뭐 전국 팔도강산 그 프로나 뭐 이때는 시각의 장점이 있죠. 음. 전 국민을 하나로 뭉쳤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각자 오천만 명이 오천만 개의 스마트폰을 통해 갖고 곧 오천만의 독립된 다른 우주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음. 누구하고도 연결이 안 돼 있죠. 그걸 물어줘. 어, 그래도 내가 문자 보내는데 촉각을 통해 문자를 보내는데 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촉각은 가상 촉각이라는 거예요. 음. 지금 인류는 지금 마샬 맥루한이 그걸 아주 선견지명으로 그걸 밝혀냈어요. 인쇄술이 바로 시각이고 그 시각이 결국은 바로 개인의 내면의 삶을 추구했고 그래서 국민국가까지 가서 이게 긍정적 기능을 했는데 시각의 이 독재, 세 가지 키워드입니다. 시각의 독재. 지금은 지난 이십 년 사이 모든 감각이 시각화돼 가는 거. 음. 모든 감각의 시각화. 보여줄까요? 느낌조차도 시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걸 뭐라 그러죠? 이모티콘. 우리가 감탄사를 이야기하지 않고 일 초 만에 이모티콘을 보내잖아요. 그게 바로 감정의 시각화야.
시각으로 전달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뭐냐면 모든 감각을 흡수해버린 거예요. 모든 걸 시각을 통해서 표출하는 거예요. 그럼 시각이 주도권을 잡았으면 책임도 있어요. 가장 장점인 입체감. 이게 이 차원 평면으로 압축하면서 원근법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시각이 이 차원 평면으로 전락해버린 거예요. 이 차원으로 바뀐 이 시각이 결국은 정서를 이 차원 평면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시각의 깊이가 사라지고 정서의 깊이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시각 독재 시대. 여기서 이제 반격이 일어나는 게 손의 반격이에요. 촉각의 반격이에요. 촉각의 반격은 의외로 역사가 깊습니다. 적어도 이백만 년이 됐습니다. 시각이 주도권을 잡은 구텐베르그 인쇄술부터 해서 텔레비전 시대, 극단적으로 발악하고 있는 스마트폰의 시대. 스마트폰의 시대는 전 인류를 볼모로 잡고 있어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건 조금 감안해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조금, 저도 뭐 스마트폰이 있고 다 쓰는데, 어쨌든 스마트폰이 갖고 있는 문화적, 역사적 배경을 좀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논리가 조금 단순한 걸 조금 양해해 주세요. 결론적으로 말씀부터 먼저 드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로 우리 사회를 가장 뒤덮고 있는 핫 이슈는 캄보디아 사태입니다. 음. 이천 명의 우리나라 젊은이가 관련돼 있다. 그 다음에 지난주 방송됐나요? 케이비에스에서 고독사에 대한 시리즈가 방송이 됐습니다. 대략 한 시간 동안 보고 보면서 세 번 울컥했어요. 케이비에스 박수를 보내놔요. 사회 공익방송으로서 제가 박수를 몇 번 보내요. 어, 고독사 문제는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됐잖아요. 자, 이게 바로 스마트폰에 에, 가장 관련된 게 캄보디아 건. 고독사가 대부분 스마트폰하고 관계되어 있습니다. 물론 고독사란 문제가 우리가 일 인 가족 되면서부터 이렇게 잠재적으로 있을 수 있다는 건 짐작을 하는데, 극단적 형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고 우리 사회가 너무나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익 차원에서 이걸 심층 분석하는 시리즈물 첫 번째 나갔는 게 그걸 딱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특수청소업체가 있잖아요.
네.
그 특수청소업체 먼저 들어가요. 어떻게 들어가냐면 수도권 아파트 단지에서 많이 일어나요. 처음에 뭐냐면 냄새가 나요. 두 번째는 뭐냐면 구더기가 나와요.
벌레.
그 아파트, 현대식 아파트에 구더기가 출현해요. 그 방송 보시면 됩니다. 다 나오는데, 어, 특히 주목해야 될 게 마지막에 어떤 용기 있는 어떤 한 분이 자기를 취재해달라고 케이비에스가 요청을 한 거예요. 요만 아파트요. 어, 들어갔는데 문을 열고 딱 들어가는 순간 거실에서 발을 디딜 틈이 없는 거예요. 온갖 종류의 페트병, 라면 봉지, 컵 라면 컵, 자기를 취재해달라는 그 주인공은 누워있는 장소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거실, 그 코너에 말 그대로 예, 자기 몸 하나 딱 누울 수 있는 공간밖에 없어요.
모든 게 자기가 쓰는 박스, 플라스틱 이런 걸로 다 돼 있고, 어떻게 하느냐 물어봤더니 누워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게. No. 가진 게 있어요. 딱 하나 있어요. 절박한 상황에서 가진 게 딱 하나 있어요. 스마트폰. 그분한테 참 대단한 용기를 갖고 이걸 이야기하신다. 숙연해졌어요. 그걸 그대로 보여주더라고요. 자기가 왜 이렇게 됐는가. 그 사람 나이가 칠십 대 다 돼가요. No! 사십 대요. 칠십 대, 팔십 대 되면 어쨌든 뭐, 어, 자녀들이 뭐 잊어버릴 수도 있고 뭐 간혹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거는 우리 들으면 그것도 참 서글픈 일인데, 건장한 사십 대가 자기가 왜 이렇게 된가를 방송에 내보내달라는 거예요.
음.
마지막에 잡고 있는 거는 스마트폰 하나요. 좀 울컥했어요.
음.
왜 이렇게 됐나. 그 사람 유일한 생명줄이 스마트폰이었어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고맙다는 의미를 넘어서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우리가 어떻게 뒤집어 보면 마지막 상황에서 저거 하나밖에 없나. 단타를 눌려요. 방송에 나갔던 이야기 그대로 할게요. 이분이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컵라면 사 먹어야 되잖아요. 스마트폰에 광고를 눌리면 십 원서 뭐 이렇게 카운트 된대. 그런 게 있대.
아, 네. 네네.
그리고 그걸 몇 시간 눌린대요. 그대로 해갖고 그 옆에 있는 그 저 편의점에 가갖고 딱 줘갖고 컵라면 하나 바꿔갖고 먹고 다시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대의 자아상. 폐쇄된 시각이 만들어낸 공간이 다 압축돼 버리고 어떤 관계도 다 끊어지고. 왜 관계가 끊어졌을까요? 자, 캄보디아 이야기를 해볼까요? 주로 지방대 학생들이 직격탄을 받았죠. 그 사람들이 금융사기나 뭐 보이스캠 뭐 온갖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최고급으로 쓰는 가장 어려운 스마트폰 기법이잖아요. 이걸 전부 다 범죄 수사단에서 가장 어려운 게 이 비밀번호 풀고 비밀로 주고받는 그런 메신저 많이 있잖아요. 나는 하나도 몰라.
텔레
카카오톡도 하지 않아요. 음. 저한테 스마트폰이 있는데 항상 스마트폰은 가방에 다녀요. 이걸 왜 손에 들고 다녀? 이 무거운 걸. 이 균덩어리인데. 물론 전화 오고 시계를 봐야 되니까.
네.
시계도 안 차고 다니니까 시계 음. 보는 용. 간혹 이제 급한 문자 보내야 되니까. 문자 배운 지도 몇 년 안 됐어요. 어떤 인터넷도 안 찾아봐요. 왜 이걸 좁은 공간에 찾아보지? 집에 가면 사십 인치 모니터가 있는데 음. 당연히 들고 다니지 않죠. 음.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마지막 구원의 수단이, 구출의 수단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생명줄인 동시에 모든 걸 여기다 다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도 놓아두면 불안해서 못 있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 하면, 왜 이렇게 됐나? 왜 이렇게 됐나? 시각이 독재를 한 거예요. 그럼 잘만 하면 되잖아요. 시각의 가장 중요한 기능인 입체감, 공간을 조망하는 통찰이 뭡니까? 본다는 이야기예요. 꿰뚫어 본다는 이야기. 이거는 깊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이 차원 평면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딱 소나기 들어오니까 전부 다 개인의 손의 연장으로 돼버린 거예요. 스마트폰 하나 있으면 다른 우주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우주는 착각하지 마세요.
감각적으로 예, 기형화된 우주입니다. 이 차원 평면으로 바뀐 삼 차원의 헛개비입니다.
아, 네.
그 헛개비에 우리는 홀려갖고 빠져나올 수 없어요. 환상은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그건 하나의 고, 하나의 세계를 형성하기 때문에. 근데 그 세계는 몸을 갖지 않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우리의 몸이 탈물질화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만화입니다. 만화가 굉장히 범람하잖아요. 이게 거대한 산업이 돼 있잖아요.
네, 네. 웹툰 시장.
웹툰.
네.
만화의 순기능은 초등학교 때 그 책을 접하는 도입부용으로 이제 만화를 봤어요. 저도 만화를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많이 이렇게 본 기억이 나요. 이제 도입할 때 도움이 돼요. 도움이 돼요. 학습 만화 같은 도움이 돼요.
같은 거. 네.
일부 학습 만화는 괜찮은데 음. 이 만화를 딱 꼬집는 핵심 이야기가 뭐냐면 만화 영화들 있잖아요. 근데 만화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거기 사람 있고 그거 동물도 나오고 재밌어요.
이것도
음. 재밌는데 가만 보면 만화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사람이 나오는데 몸을 갖지 않은 거예요. 물질이 없다는 거예요. 물론 그게 이 차원 평면에 표현됐기 때문에 그러긴 한데 그걸 넘었어요. 이 차원 평면에 표현돼도 인상파 화가의 위대한 그림들을 보면 렘브란트의 자화상 같은 걸 보면 이 차원 평면에 표현됐는데도 그 얼굴에 그 렘브란트라는 대가의 얼굴의 표정에 그 사람 살아온 모든 이력이 입체로 다 느껴지잖아요. 그거는 의미의 입체를 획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위대한 거예요. 근데 만화는 어떠냐면 그거에 몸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모든 게 이 차원 평면을 갖다 해갖고 그 입체감이 빠지는 것이 아니고 예술에서는 이 차원 평면 속에도 입체감을 만들어내요. 피카소를 입체파라 부르잖아요. 근데 그 그림은 엄밀히 이 차원 평면에 표현됐잖아요. 근데 입체적으로 느끼잖아요. 그건 위대한 예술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화는 그 차원까지 못 넘어간다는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 보면. 만화는 탈물질화 해버린다는 거예요. 왜 탈물질화 하느냐 하면 만화를 보면 계속 장면이 바뀌잖아요. 영원히 현재를 끊임없이 불러오는 거예요.
음.
만화에서 과거를 표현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져요. 물론 만화에 이제 말풍선으로 설명을 하면 이제 이게 과거인데 실제로 만화 영화를 보면 촥 장면이 모든 게 현재화되고 모든 것이 현재화되기 위해서는 물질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차원 평면에서 물질을 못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 시스티나 천자화가 같은 거 보면 미칼, 미켈란젤로 그림 보면 입체적으로 느껴지잖아요. 유럽에 그 여러분들 그 여행을 가보면 성당에 돔에 그린 거 보면 입체적으로 느낄 때가 많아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기법을. 만화는 특징이 뭐냐면 그 입체감을 없애버리고 없애져야 현재 속에 모든 걸 불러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시각의 평면화. 시각의 평면화가 또 뭘 촉발하느냐 하면 정서의 평면화. 스마트폰을 통해서 시각을 우리가 독점해버려요. 그러니까 그 시각에 매몰되는 것과 동시에 모든 것은 영원한 타인이 돼버린 거예요. 기차 안에서 어느 누구도 타인하고 이야기하지 않는 게 요게 최근 일어났던 일입니다. 열차를 탄 거예요. 옛날에 열차는 그 안에 김밥, 그러면 달걀, 계란도 팔고 그랬잖아요.
계란, 계란도 팔고. 네, 네.
계란도 팔고 어떻게 했냐면 그 이렇게, 이렇게 마주보는 의자가 많았어요. 네 명이 앉아갖고 그냥 이야기로 막 꽃을 피는 거예요.
카스테라 같은 거 막 사갖고 모르는 사람한테 막 나눠주면서 말을 막 붙이는 장면이 나와요. 작가님, 어, 지난 일 년 동안 모르는 사람한테 한번 말을 걸어본 적이 몇 번 있어요. 이렇게 모여가 있을 때 굉장히 궁금할 때가 있거든요. 이 사람이 뭐 다른 거 하고 있거나 뭐 신기한 거 하고 있으면 이렇게 그거 뭐예요? 물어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런 차원이에요. 아예 내하고 관계없는 건 아예 안 묻는데 옛날에도 내하고 직접 관계없는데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 좀 재밌어 보여갖고 이거 뭐예요? 물어본 적이 있느냐고. 지난 오 년 사이에. 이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게 우리 시대 자화상이에요. 시간을 한 이십 년 돌리면 그렇지 않았어요. 예, 시장 바닥이나 어디에 가도 좀 이상하고 또 재밌는 사람이 있으면 말을 걸었어요. 아무 관련 없어도. 그때는 세상이 타인이 언제든지 말을 걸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음. 이제 단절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때는 동네 엄마들이 젖이 안 나오면 동네 이웃집 아줌마가 젖을 먹였어요. 이게 무슨 백 년 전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케이? 우리 엄마 세대 때 다 그렇게 했어요. 일부. 자, 그럼 무슨 말이냐 하고 싶으냐 하면 우리가 지금 만나는 이 모든 거가 어디에 딱 매칭되느냐 하면 한 이십 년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구십오 퍼센트 사건이 스마트폰하고 관계 있다는 거예요. 시각 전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텔레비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스마트폰이 왜 이렇게 됐는가가 지금 고독사, 캄보디아 문제 다 근본은 스마트폰이라는 시각적 매체. 시각적 그 매체가 전달하는 그 내용이 매체 그 자체가 내용이라는 거예요. 스마트폰 자체가 내용이라는 거예요. 무슨 의미냐면 스마트폰이 뭘 말해요? 시각의 형태를 바꿔버렸잖아요. 시각이 삼 차원 입체인데 이 차원 평면으로 바꿔버리고 시각이 공유할 수 없는 시각이 됐잖아요. 스마트폰이 누구나 공유할 수 있다면 이런 문제가 안 생겨요. 비밀스러운 이야기 없어지죠. 금융 사기가 있을 수 없죠. 모든 사람이 같이 보면. 혼자 보니까네 혼자 당하는 거예요. 당한 줄 모르고 당하는 거예요. 혼자 보니까네 누가 가까운 사람이 검증을 해주고 그거 아니야 라고 해주면 되는데 낯선 사람한테 어떤 말도 못 거는 사회가 돼버리니까네 자기가 기억하고 있는 자기가 시각적 이미지에 모든 걸 의존하고 마지막으로 거기서 유일한 소통을 해버리는 거예요.
아.
거기서 만나는 소통은 비밀 밴드를 통해 갖고 그 그룹끼리 만나요. 자, 엠번방 이야기 들으셨죠? 나, 나 잘 몰라요, 그런 거.
네네.
스마트폰 뭐 대부분 어떻게 쓰는지도 잘 몰라요. 수백 가지 있는 기능 뭐 쓸 때마다 화만 나요. 안 써요, 안 써. 그런 거 안 해도 우리는 충분한, 그보다 훨씬한 다양한 무엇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촉각이에요. Oh my science. 그래서 촉각, 구체 손, 손의 복근이 지금 드디어 인류를 반격하고 있습니다. 시각의 독재에 대해서 드디어 너무나 많이 당했고 너무나 많은 부작용이 속출하니까 드디어 촉각이 드디어 참고 있다가 못해갖고 아니야 라고 소리친 메아리가 지금 우리 사회에 바로 원래 작년부터 특히 원래 쫙 가시권에 들어왔어요. 그게 뭐냐면 손글씨 쓰기. 두 번째 뭐냐면 뜨개질. 박수, 박수, 박수. 드디어 오 왔구나. 드디어 반격이 시작되는구나. 뜨개질. 요거 최근 유행됐다는 거 들어보셨죠? 요즘 남자들도 한대요. 저는 어떤 느낌이면 살았다.
아.
드디어 촉각의 반격이 시작됐구나. 손의 반격.
음.
숨죽이고 이십 년 동안 참았던 촉각이 아니야라고 외치는구나.
음.
시각의 독재가 너무 부작용이 심했기 때문에 도대체 촉각이 아니야. 시각, 자네, 내 이야기 좀 들어봐.
음.
뭔데? 내가 원래 자네보다 선배야. 언제부터? 돌도끼의 출현부터 이백만 년 전에 바로 우리 호모 에렉투스 돌도끼는 바로 인류가 최초로 쓴 도구요.
음.
돌도끼는. 이백만 년 전. 그때 언어가 있었나요? No.
음.
언어가 없었어요. 그러면 생각이 있었겠나요? 우리의 생각은 거의 대부분 언어로 되어 있다는 거 다 공감하죠?
네.
생각이 때도 굉장히 본능적, 감각적 몇 개의 이렇게 외마디 소리, 그건 동물도 다 하니까요. 그거는 있었겠지만은 우리가 쓰는 이런 문장이나 이런 건 존재하지 않았다는 건 유추할 수 있죠.
네.
우리의 생각은 바로 문장이잖아요. 스토리잖아요.